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만들어 놓으면 든든한 고급진 밑반찬 도라지 황태채 고추장 장아찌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먼저 흙 묻은 도라지는 빨래하듯이 박박 문질러 가면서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합니다. 깨끗하게 씻은 도라지 내두는 잘라줍니다. 중간에 길게 칼집을 넣어서 살살 돌려가면서 껍질 벗겨줍니다. 도라지는 껍질 벗길 때에 시간하고 정성이 많이 들어갑니다. 좀 번거롭기는 해도 맛으로 보답을 하니까 자꾸 하게 됩니다. 감자칼로 벗기면은 좀 쉬운데요. 아까운 살이 좀 나갑니다. 깨끗하게 껍질 벗기고 정리한 도라지 구백 그램입니다. 반으로 갈라서 칼등으로 톡톡톡톡 두들겨 줍니다. 굵은 거는 중간에 반으로 한 번 더 갈라서 두들겨 줍니다. 이렇게 두들겨서 채반에 말려줍니다. 바람 통하는 곳에서는 네 시간이고요. 실내에서 선풍기 바람으로는 두 시간 말려주면 꾸덕꾸덕하게 적당하게 잘 마릅니다. 양념장 만들어 놓습니다. 고추장 두 컵이고요. 매실청 한 컵 들어갑니다. 진간장 영 점 오 컵이고요. 고춧가루 영 점 칠 컵입니다. 설탕도 한 큰술 들어가고 조청 영 점 오 컵 들어갑니다. 잘 섞어서 옆에 잠시 둡니다. 황태채 백 그램입니다. 만져보고 장가시가 있으면 정리해줍니다. 황태의 비린맛을 잡아줄 청주 영 점 사 컵 하고요. 맛술 세 큰술을 넣어서 살살 버무려서 옆에 잠시 둡니다. 실내에서 선풍기 바람으로 두 시간 말렸는데요. 적당하게 잘 말랐습니다. 이제 양념장에 버무리면 됩니다. 도라지 먼저 넣어서 조금씩 골고루 버무리고 남은 양념으로 황태채에 버무려서 전체적으로 섞어줍니다.
이건 건대추 스무 개입니다. 깨끗이 씻어서 물기 완전히 닦았습니다. 돌려까기해서 씨 빼고 채 썰었고요. 집에 있으면 넣으시고 없으면 생략하셔도 좋습니다. 밀폐 용기에 담아서 일주일 있다가 먹으면 숙성이 돼서 도라지 아린 맛도 없고 황태하고 잘 어우러져서 맛이 배가 됩니다. 꼭꼭 눌러주고 냉장 보관합니다. 일주일 후에 다시 보겠습니다. 일주일 지났습니다. 먹을 만큼 덜어내서 도라지하고 황태는 결대로 찢어주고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참기름하고 통깨 조금 넣고 버무리면 됩니다. 손님상에 떡하니 내놓을 수 있는 밑반찬, 정성 가득한 도라지 고추장 장아찌 맛있게 담가 드세요. 감사합니다.